전 세계를 넘어 지구 밖 태양계까지 음악 매니아가 있다면 찾아가고 싶은 고품격 교양 음악 방송 매 스튜디오의 매형입니다. 오늘은 외계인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최근 오펜하이머가 개봉되고 나서 인터넷과 유튜브 검색어에 외계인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연관성이 별로 없어 보이는 외계인이란 단어가 왜 등장했을까 생각해보면 맨하탄 프로젝트를 구현하기 위해서 사막 한가운데 도시를 방불케 하는 실험실을 지었다가 오십일 구역 아시죠? 외계인의 사체를 보관하고 있다는 둥 하는 음모론이 횡행한 그 지역도 네바다의 사막 한가운데 있는 군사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런 연관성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다섯 가지 팝송은 외계인과 ufo, 음모론을 다룬 다섯 가지 팝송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가수와 노래는 영국의 가수 데이빗 보위 Starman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데뷔 음반 데이빗 보위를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스물다섯 번째 음반 Blackstar까지 근 사십여 년 동안 영국의 터줏대감으로 군림한 전설적인 가수이죠. 예, 천구백칠십이 년 The Rise and Fall of Ziggy Stardust and the Spiders from Mars, 화성에서 온 지기 스타더스트와 스파이더의 Rise and Fall 이라는 음반에서 자기 스스로를 지기 스타더스트라고 불러다오 라고 해서 이상한 옷 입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에 수록된 Starman. 예, 여러분, 이 곡은 이천십오 년 리들리 스콧이 감독한 영화 마션 수록된 곡으로 또 한 번 인기를 누렸습니다. 예, Starman의 가사에는 이런 말이 나오죠. There is a starman. 하늘에는 Starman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좀 몽환적인 가사가 있어서 Starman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좀 헷갈리지만 어쨌든 Starman은 화성에서 왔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노래와 밴드는 데스메탈의 좌청룡 우백호 메탈리카, 그리고 메가데스의 행어 에이틴.
Welcome to a fortress style. Take some time to show you round.
메가데스의 보컬리스트 데이브 머스테인은 무명이었던 메탈리카의 보컬이었다가 잘렸죠. 그리고 메탈리카는 그 이후에 승승장구하게 되고 빡친 데이브 머스테인이 타도 메탈리카를 외치며 만든 메가데스가 불세출의 기타리스트 마티 프리드먼을 영입해서 만든 Rust in Peace의 수록된 곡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Rust in Peace의 앨범 자켓 보시면 세계 오 개국의 정상이 모여서 메가데스의 마스코트인 빅 레틀헤드와 함께 정상회담을 하고 있죠. 오하이오주 라이트 패터슨 공군기지 격납고 십팔 번에 외계인과 우주선이 보관돼 있다고 하는 다소 허무맹랑한 음모론이죠. 가사 내용을 보면 격납고 십팔 번이 얼마나 견고하게 만들어졌는가, 아무도 외부 사람이 침입할 수 없도록 만들어놨다라고 기술하고 있고요. 가사 음미해 보시면 격납고 십팔 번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만화적으로 상상할 수 있게 만든 노래입니다. 데스메탈의 명곡 Hangar eighteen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노래는 미국 그룹 스틱스의 천구백칠십칠 년 클래식 락이죠. Come Sail Away입니다.
I'm sailing away.
항해를 나가자 뭐 이런 소리겠죠. 예, 스틱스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데니스 드영, 예, 보컬과 건반을 치는 데니스 드영을 중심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예, 전성기를 누린 밴드입니다. Come Sail Away는 미국 만화 사우스파크의 주인공 카트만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라고도 알려져 있고요. 처음에 앞부분 Come Sail Away 시작하면 데니스 드영이 피아노로 잔잔하게 시작하죠. 중간 부분쯤에서 갑자기 신디사이저로 뿅뿅뿅뿅 하면서 간주가 나오는 지점이 있습니다. 뿅뿅뿅뿅 하면서 좀 유치한 듯한 멜로디가 나오는데 이게 사실은 외계인을 암시하는 그런 간주인 것입니다. 가사 전반에는 항해를 하는데 천사가 내 머리 위에서 길을 안내해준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신디사이저가 뿅뿅뿅 나오다가 후반 가사에서 보면 그 천사가 알고 보니 외계인이었다 라는 급반전을 하게 되죠. 그리고 외계인이 우주선 모선이죠. 예, 탑승하는데 같이 승선하게 되면서 Come Sail Away가 결국 우주선이다 라고 하는 만화 같은 이야기로 노래는 끝을 맺게 됩니다. 이렇게 외계인을 기대하던 스틱스는 외계인 덕분인지 그들은 그 이후에 전성기를 누렸다고 하니 외계인의 도움을 받은 것일까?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노래는 캐나다의 progressive 락 밴드 클라투 Calling Occupant Interplanetary Craft,
Please close your eyes and concentrate.
행성간 운송수단에 탑승한 자의 calling, 다시 말해서 외계인이 불렀다 뭐 이런 소리인데, 클라투는 이 일 집 클라투 동명 self-title 음반으로 히트를 쳤는데 사실 이 앨범 표지를 보시면 클라투 이름밖에 정보가 없습니다. 사람 이름도 없고 프로듀서 이름도 없고 곡 제목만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신비한 그룹은 무엇이냐 라고 서로들 카더라 하다가 비틀즈의 멤버가 몰래 모여서 만든 프로젝트 밴드가 아니냐라고 입소문이 퍼지면서 이 앨범이 히트를 치게 됩니다. 나중엔 밝혀져서 뽀록이 났죠. 곡의 인트로를 들으시면 뭔가 낙엽을 밟는 발자국 소리로 시작하는데 어?
외계인이 산에 착륙해서 산속을 헤매고 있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상상력을 동원하게 되는데 그 뒤에 나오는 서정적인 멜로디 들으면 아, 클라투가 상당한 실력자들이 모여서 만든 밴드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비틀즈와 비견된 그러한 입소문이 돌았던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수준 높은 progressive rock 감상하실 수 있는 좋은 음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블론디의 Rapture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뉴웨이브 펑크 음악의 대표 주자죠. 특히 여성 보컬 데보라 해리는 그 시대의 섹시 아이콘으로 인기가 뭐 하늘을 찔렀었죠. 그들의 노래 House of Glass, Call Me, 오늘 소개시켜드릴 Rapture까지 다 빌보드 싱글 차트 일 위를 기록한 메가 히트 곡이죠. 이 팔십일 년에 발매된 Rapture라는 곡은 음악적으로는 빌보드 차트 싱글 일 위를 기록한 최초의 랩 음악이다. 데보라 해리가 다소 어눌한 랩을 구사하기도 하는데
Don't stop, sure shot. Go out to the parking lot and.
어쨌든 기획이나 음반의 신선미는 재미는 있습니다. Rapture라는 게 무슨 의미냐, 황홀경 이런 소리죠. 그 당시 디스코 음악은 소위 클럽에서 춤추는 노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가사의 내용이 모르는 사람이 만나서 춤추다가 빠지게 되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이 화성에서 온 화성인이요. 그 화성인이 정체를 드러내자 모든 거를 다 뜯어먹는 그런 화성인이었다고 합니다. 맨 마지막에 기타를 뜯어먹고 기타 후주로 노래가 끝나니 다소 황당하기 이를 데 없지만 유머러스한 외계인을 그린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외계인 믿거나 말거나 믿으면 재밌고 안 믿으면 심심하니 저도 외계인의 존재를 한번 믿어볼랍니다. 그러면 지구인 외계인 여러분들 안녕.